안녕하세요. 오늘 저는 수면제를 사용하지 않고 돈도 들지 않으며 모든 연령층에 효과가 있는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인 불면증 해결 방법을 공유하고자 합니다. 불면증은 많은 사람들이 직면하고 있는 문제로 신체적, 정신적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만성질환이나 난치병을 앓고 있는 환자들에게 불면증이 해결되지 않으면 다른 질환의 치료 과정도 덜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저는 치료 과정에서 환자의 수면 개선을 최우선 과제로 삼고 있습니다. 제가 곧 소개할 방법은 많은 사람들에게 기대 이상의 결과를 가져다준 방법입니다. 불면증은 단순히 노인들의 문제로 국한되지 않으며 다양한 연령층에서도 흔히 발생합니다. 예를 들어 폐경기 여성은 호르몬 감소와 함께 얼굴이나 몸에서 느껴지는 열감으로 인해 수면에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하루 동안 있었던 일이나 사소한 걱정, 장기적인 스트레스가 마음을 과부하 상태로 만들어 긴장을 풀고 잠들지 못하게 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시간에 대한 걱정과 불안으로 뒤척이며 결국 만성적인 불면증으로 이어져 수면제에 의존하게 됩니다. 하지만 불면증의 근본 원인을 해결하지 않으면 문제가 계속 반복됩니다. 수면제를 과도하게 사용하면 심리적 의존뿐만 아니라 심각한 부작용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더 큰 문제는 수면이 개선되지 않으면 발진, 통증, 알레르기, 자가면역 질환 같은 기타 건강 문제도 개선되기 어렵다는 점입니다. 반면 깊고 편안한 수면은 신체를 자연적으로 회복시키고 면역력을 강화하며 새로운 하루를 준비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수면 부족은 면역 체계를 약화시키고 대상포진이나 기타 염증성 질환에 걸리기 쉬운 상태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또한 불면증은 기억력 감퇴 및 노년층의 치매 발병 위험과도 연관이 있습니다. 통계에 따르면 불면증 발생률은 나이에 따라 급격히 증가합니다. 10에서 20대는 불면증 환자가 1.4%에 불과하지만 노년층에서는 그 비율이 크게 증가합니다. 65세 이상 10명 중 2명은 수면 문제를 겪으며 80세 이상에서는 5명 중 1명이 해당됩니다. 따라서 자연스럽고 안전한 방법으로 수면을 개선하는 것은 매우 필요하고 유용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단순히 수면제를 복용하면 모든 문제가 해결될 것이라고 오해합니다. 그러나 수면제, 특히 잘피덤, 스틸락스 같은 약물은 몽유병과 같은 무서운 부작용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태에서는 약을 복용한 사람이 의식 없이 걷거나 운전하거나 대화하거나 심지어 음식을 먹을 수도 있어 사고의 위험을 초래합니다. 심각한 경우에는 낙상으로 인한 사망 사고도 발생합니다. 더 큰 문제는 다음날 아침 자신이 무엇을 했는지 기억하지 못한다는 점입니다. 수면제가 잠시 잠들게 할 수는 있지만 그 대가는 때로 너무나도 클 수 있습니다. 따라서 불면증을 효과적으로 해결하려면 근본 원인을 찾아야 합니다. 원인을 명확히 이해하면 약물에 의존하지 않고 수면을 개선할 수 있는 적합한 방법을 적용할 수 있습니다. 불면증을 유발하는 다양한 원인 중 스트레스는 가장 흔한 요인입니다. 재정적 압박, 가족 갈등, 자녀와의 관계 문제, 직장에서의 스트레스 등 심리적 사회적 문제들이 모두 불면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스트레스 요인을 근본적으로 해결하면 자연스럽게 수면이 개선되고 장기적으로 건강과 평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간과하기 쉬운 일상적인 행동들도 불면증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낮잠을 너무 오래 자는 것, 수면 위생 습관을 제대로 유지하지 않는 것, TV를 보면서 잠드는 습관이나 자기 전에 유튜브를 너무 많이 보는 것, 잠자기 직전에 술을 마시는 것, 또는 교대 근무로 인해 생체 리듬이 깨지는 것 등이 이에 해당합니다. 불안, 우울증 또는 치매와 같은 심리적 장애도 흔한 원인입니다. 알코올, 진통제 또는 담배의 니코틴과 같은 일부 약물은 자연적인 수면 주기를 방해합니다. 심지어 고혈압, 콜레스테롤 또는 스테로이드를 치료하는 약물도 멜라토닌 분비를 줄여 잠들기 어렵게 만들 수 있습니다. 수면 관련 질환, 예를 들어 하지불안증후군이나 수면 중 운동 장애를 겪는 사람들에게는 기저 질환을 치료하는 것이 수면의 질을 개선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하지만 가장 흔하면서도 해결하기 어려운 원인은 심리적, 사회적 스트레스입니다. 지속적인 스트레스는 신경계를 자극하고 마음이 긴장을 풀지 못하게 하여 잠들기 어렵게 만듭니다. 그러므로 스트레스를 해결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단계입니다.
기분이 좋아지고 마음이 스트레스성 생각에 사로잡히지 않게 되면 수면도 자연스럽게 좋아질 것입니다. 이를 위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혼란스러운 생각들로부터 마음을 비우는 것입니다. 해결되지 않은 문제, 억눌린 감정 또는 풀리지 않은 갈등은 마음을 붙잡아 수면을 방해합니다. 제가 추천하는 매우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는 생각 지우기입니다. 이것은 실제 물건이 아니라 복잡한 생각을 줄이고 마음을 진정시키며 수면을 현저히 개선하는 데 도움을 주는 기술입니다. 생각 지우기 또는 5.5 호흡법. 이 방법은 5.5 호흡법으로 알려진 기술을 사용합니다. 이는 동기화 호흡 또는 공명호흡이라고도 불리며 긴장을 풀고 몸을 수면에 적합한 상태로 만드는 데 놀라운 효과를 가져옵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코로 5.5초 동안 숨을 들이마십니다. 코로 5.5초 동안 숨을 내쉽니다. 두 호흡 사이에 멈추지 않습니다. 이 방법을 꾸준히 실천하면 호흡 횟수가 분당 약 5회로 줄어들고 심장과 호흡이 완벽히 동기화됩니다. 이 방법은 신경계를 진정시키고 스트레스를 해소하여 마음을 마치 지우개처럼 깨끗하게 만듭니다. 5.5 호흡법을 실천할 때 주의해야 할 두 가지 요소. 5.5초의 리듬을 유지하고 누워서 이 방법을 실행하여 최대한의 효과를 얻으세요. 복식 호흡, 배로 숨쉬기에 집중하세요. 숨을 들이마실 때 배가 부풀어 오릅니다. 숨을 내쉴 때 배가 들어갑니다. 많은 사람들은 얕고 빠르게 가슴으로 호흡하는 습관이 있습니다. 이는 심장과 폐의 호흡 리듬이 불일치하게 만들어 체내 산소와 이산화탄소의 균형을 깨뜨릴 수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교감신경계를 자극하여 불안감을 증가시키고 수면 장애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복식 호흡에 집중하면 자율신경계가 보다 안정적으로 작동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연습을 시작할 때의 조언. 만약 5.5초 시간을 맞추는 것이 어렵다면 타이머나 어플리케이션을 사용하여 연습하세요. 처음 몇 분 동안은 호흡 리듬을 조절하고 배가 부풀고 가라앉는 느낌에 집중하세요. 점점 익숙해지면 이러한 도구 없이도 자연스럽게 실행할 수 있습니다. 5.5 호흡법의 이점. 5.5 호흡법은 심장과 폐의 리듬을 동기화하여 자율신경계, 교감신경계와 부교감신경계 모두 포함의 균형을 맞추는 데 놀라운 효과를 발휘합니다.
그 결과 신체와 마음이 이완되고 스트레스가 줄어들며 더 깊은 수면으로 이어집니다. 5.5초의 호흡 리듬에 집중하고 복식 호흡을 실천하면 불필요한 생각에 신경 쓸 여유가 사라집니다. 이 방법은 명상과 유사하게 작동하여 머릿속의 혼란스러운 생각을 제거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자기 전에 단 10에서 20분만 연습해도 수면제를 사용하지 않고도 수면의 질을 크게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5.5 호흡법의 특징. 5.5 호흡법은 간단하고 효과적일 뿐만 아니라 비용이 들지 않으며 특히 심리적 스트레스로 인한 불면증에 시달리는 사람들에게 적합합니다. 중요한 것은 꾸준히 연습하는 것이며 이를 통해 점차 효과를 느낄 수 있습니다. 이 방법을 시도해보고 자연스럽고 편안한 숙면을 즐기시길 바랍니다. 숙면을 개선하기 위한 몇 가지 팁. 카페인 섭취 제한. 오후와 저녁 시간대에는 커피, 진한 차, 에너지 음료와 같은 카페인이 포함된 음료를 피하세요. 식사와 운동 조절. 잠자기 전 4시간 이내에는 과식하거나 격렬한 운동을 피하세요. 몸이 휴식을 취할 수 있도록 시간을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조명 및 수면 환경 조정. 저녁 9시부터는 강한 조명을 줄이고 부드럽고 따뜻한 조명, 예, 호박색 조명을 사용하세요. 외부 빛을 완전히 차단하기 위해 암막 커튼을 활용하세요. 전자기기 사용 피하기. 자기 직전에는 스마트폰, 태블릿 또는 유튜브 시청을 피하세요. 화면에서 나오는 블루라이트는 멜라토닌, 수면 조절 호르몬의 분비를 억제하여 수면에 방해가 될 수 있습니다. 시계를 시야에서 치우기. 시계의 째깍거리는 소리나 불빛은 방해가 될 수 있으며 시간을 확인하면서 불안감이 커질 수 있습니다. 옷차림과 수면 자세. 편안하고 통기성이 좋은 옷을 입어 숙면을 돕습니다. 가장 좋은 수면 자세는 오른쪽으로 누워 자는 자세로, 이는 코골이를 줄이고 심장에 가해지는 압력을 완화합니다. 적합한 베개 선택. 여러 종류의 베개를 사용해보며 자신에게 맞는 높이와 소재를 찾으세요. 이는 수면을 더 잘 지지하고 편안하게 해줍니다.
실내 온도 조절. 침실 온도는 시원하게 유지하고 이상적인 온도는 21에서 23 degree Celsius입니다. 새벽에는 체온을 유지해 감기에 걸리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수면에 대한 인식 전환. 수면 부족에 대해 지나치게 걱정하지 않기. 잠을 못 자면 어떻게 하지? 내일 할 일이 많은데. 라는 생각을 피하세요. 이는 불안감을 더욱 키울 뿐입니다. 잠들지 못하더라도 눈을 감고 몸을 이완시키는 것만으로도 몸은 충분히 휴식과 회복을 할 수 있습니다. 수면에 대한 부담 줄이기. 잠을 자야 한다는 강박은 스트레스를 유발해 오히려 잠들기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마음을 편하게 가지고 잠들려고 애쓰지 마세요. 긍정적인 마음가짐 유지하기. 스스로에게 하룻밤 잠을 못 잔다고 큰 문제가 되지 않아. 내 몸이 자연스럽게 다음날 조절할 거야 라고 말해보세요. 이런 긍정적인 태도가 걱정을 덜어주고 더 쉽게 잠들도록 도와줍니다. 멜라토닌의 역할과 수면의 중요성. 멜라토닌은 뇌의 송과선에서 분비되는 호르몬으로 몸의 수면 각성 주기를 조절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멜라토닌 분비는 새벽 2시경에 최고조에 달하며 깊은 수면을 유도하고 에너지를 회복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멜라토닌의 효과를 극대화하는 방법. 이상적인 취침 시간은 밤 10에서 11시입니다. 이 시간에 잠들면 멜라토닌 분비를 최대한 활용해 수면의 질을 개선하고 전반적인 건강을 증진할 수 있습니다. 멜라토닌 생성에 미치는 빛의 영향. 빛, 특히 blue light, blue light는 멜라토닌 생성 과정의 가장 큰 적입니다. 밤에 강한 빛, 스마트폰, 컴퓨터, TV 또는 밝은 조명에 눈이 노출되면 멜라토닌 분비가 억제되어 잠들기 어려워지고 수면의 질에 심각한 영향을 미칩니다. 반대로 호박색 조명과 같은 은은한 빛이나 완전한 어둠은 멜라토닌 생성을 촉진합니다. 따라서 숙면을 위해서는 자기 전에 블루 라이트 노출을 줄이고 침실 조명을 최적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이에 따른 멜라토닌 감소. 젊었을 때는 체내에서 약 160 ng, ml의 높은 수준의 멜라토닌이 생성됩니다. 그러나 나이가 들수록 자연 멜라토닌 분비량은 점차 감소하며 특히 중년 이후에 현저히 줄어듭니다.
이로 인해 나이가 들수록 밤에 자주 깨거나 깊은 잠을 자지 못하며 다시 잠드는 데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멜라토닌 및 수면 보조제 보충. 멜라토닌 수치가 낮은 사람들, 특히 노년층에게 멜라토닌 보충은 수면의 질을 개선하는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멜라토닌 외에도 아래와 같은 천연 성분들이 수면 및 이완을 돕는 데 효과적입니다. 테아닌, 시어나인 스트레스를 줄이고 이완을 촉진. 마그네슘 트레오네이트, 매그니지엄 스리어네이트 뇌 활동과 깊은 수면 지원. GABA, 감마아미노뷰티르산 신경 자극을 줄이고 마음을 편안하게 함. 현재 시장에는 이러한 성분이 조합된 건강기능식품이 많이 출시되어 있어 사용자들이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고 최상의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멜라토닌 최적화를 통한 수면 개선 방법. 건강기능식품 섭취. 멜라토닌 보충제 또는 기타 수면 보조 제품을 취침 전에 적절한 용량으로 복용하세요. 이는 의사나 의료 전문가의 지침에 따라야 합니다. 수면 환경 최적화. 방을 완전한 어둠으로 유지하기, 암막 커튼을 사용하거나 모든 발광 기기를 끄세요. 은은한 조명 사용, 필요한 경우 멜라토닌 생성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 호박색 조명을 사용하세요. 5.5 호흡법 실천하기. 취침 전 10에서 20분 동안 복부 호흡을 기반으로 한 5.5 호흡법을 실천하세요. 이 방법은 신경계를 이완시키고 스트레스를 완화하며 숙면에 도움이 됩니다. 수면 개선 방법이 적합한 대상. 이 방법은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적합하며 특히 다음과 같은 문제를 겪는 분들에게 권장됩니다. 심리적 스트레스로 인한 불면증, 과도한 정신적 자극으로 인해 쉽게 이완하지 못하고 잠들기 어려운 경우. 멜라토닌 부족, 중장년층이나 생체 리듬 장애로 인해 자연 멜라토닌 생성이 부족한 분들. 수면의 질 저하, 밤에 자주 깨거나 깊은 잠을 이루지 못하거나 아침에 피로감을 느끼는 경우. 심각한 불면증의 경우. 멜라토닌 보충제 섭취. 5.5 호흡법 실천. 그리고 수면 위생 원칙 준수가 효과적으로 증명되었으며 자연스럽고 약물 없이 불면증을 개선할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 수면 개선을 위한 최종 팁. 좋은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질 좋은 수면의 핵심입니다.
다음을 실천해 보세요. 멜라토닌 사용, 자연 멜라토닌 부족한 사람들에게 수면 주기를 조절하는 데 도움. 5.5 호흡법 실천, 스트레스 완화와 정신 이완을 도와 쉽게 잠들 수 있도록 지원. 수면 위생 원칙 준수, 최적의 수면 환경 조성. 블루라이트 회피. 규칙적인 수면 일정 유지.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러한 방법을 적용한 후 단기간 내에 눈에 띄는 개선을 경험했습니다. 더 심각한 불면증의 경우에도 이는 자연스럽고 안전한 방식으로 증상을 극복하기 위한 기본적이고 필수적인 단계입니다. 마무리 인사. 이 글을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가족과 친구들에게 공유하여 함께 수면의 질을 개선해 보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잊지 마시고 앞으로도 가치 있는 콘텐츠를 놓치지 마세요. 숙면과 건강을 기원하며 충분히 충전된 상태로 다음 콘텐츠에서 다시 뵙겠습니다.